지금 경기 있고 지금 직전입니다. 일단 전투력은 이렇게 해서 썼고요. 케이드를 썼는데 장비하고 일단 좀 볼게요. 지금 케이드가 궁극기 이게 좀 좋아요. 요거 때문에 적절히 섞어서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루디를 해봤는데 루디보다 좀 더 쉬운 느낌이어서 저는 케이드를 써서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 풀강이고요. 연이 것도 있는 거 다 끌어다 모아서 했어요. 하고 <laughs> 에스벨벳도 지금 제가 두 개인데 이런 식으로 끼워서 사용을 했고요. 분노 불사 하나씩. 사실 불사 같은 경우에 힐러 주는 게 맞긴 맞는데 그냥 썼어요. 그리고 힐러도 56까지. 그리고 얘 궁극기를 쓸 때 공격력이 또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 같은 거 할 때 같이 섞어서, 그러니까 얘 궁을 먼저 쓰고 나머지 딜러 궁을 쓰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얘도 지금 보시면 있겠지만 케이드도 궁극기가 방어 깎아주는 거잖아요. 30초 동안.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잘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장비는 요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겁도 없이 여기까지 기어온 것들이 누군가 했더니 너희들이요. 아이들의
반사 이걸 조심해야 돼요. 보시면 지금 파란색 요거 보이죠? 요거 있는 동안은 딜 때리면 때린 만큼 내가 이제 반사 피해를 받는 거니까 절대 때리시면 안 돼요. 아까 이렇게 빵 터지는 거, 그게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잘 보고 하시면 돼요.
니놈이었구나. 여명의 이름을
돌 때는 둘러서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서 딜 많이 넣으면 돼요. 지금 추천 전투력보다 높아서 괜찮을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용단의 역사는 잊은 지 오래다.
제가 지금 카린까지 빼가면서 이렇게 한 거는 딜이 부족해서 그러거든요.
이 완전 무결한 힘을
이거 꽤나 아픈데 피할 수 있으면 피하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반드시 내가 넌 그 애송이 이제 고흘리개들이 그동안 많이도 컸구나. 자신의 나야 무해하며 죽어라.
이렇게 가운데로 뛰면 이렇게 벽이 생기죠. 뒤로 가서 때리다가 피하시면 됩니다.
탱으로 고개 돌려주고 반사 피하고, 과격한 돌파는 돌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마중 나가서 때려주면 딜을 더 많이 넣을 수 있겠죠. 멀리 있다가 가면 만나는 데까지 딜 로스가 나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반사 끝나고 궁을 쓰는 게 좋겠죠. 장판 다 뺐고, 자, 그렇죠. 요 순서 탱 먼저 쓰고 이제 딜러, 힐러 쓰고 딜러 두 개 쓴다든지 그런 패턴 좋아요. 멀리 안 가죠. 이런 식으로 과격한이니까 또 모아서 같이 가지고 머리 이렇게 돌려주는 거 좋죠.
목표 확인. 공격합니다.
죽으면 안 되니까 뺐어요. 이렇게 위험하다 싶으면 굳이 이런 거 쓰면 돼요. 네. 또 시간 차니까 또 마중 나가죠. 머리 돌려주고 이렇게. 지금도 봤죠? 힐러 먼저 쓰고 궁 두 개 쓰고 좋아요. 이럴 때는 또 한 요 반 정도까지는 해도 되는데 하다 보면 타이밍 나옵니다. 반사 또 나왔죠. 과격한 돌파니까 마중 가야겠죠. 근처까지 갔다가 이래서 머리를 돌려야 되는 거예요. 너무 아파하죠. 반사 뜨고 이때 이제 좀 쉬는 거죠. 다가 풀고 이렇게.
목표 공격합니다.
궁은 요렇게. 패턴은 지금 나온 게 다예요. 계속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중만 잘하면 돼요. 딜을 더 때리는 것도 중요한데 안 죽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할인도 없잖아요. 자, 부활할 수 있는 거 하면 힐러한테 주는 게 좋긴 좋겠죠.
성지를 침범한 자
목표 확인. 공격합니다.
요거 같이 쓰면 더 좋았을 건데 아깝네요. 자, 30%까지 왔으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잘못 눌렀죠. 당황해서 그래 지금. 요걸 누르면 되는데. 오케이. 지진강타 도망치고 숨었다가 나가면 되죠. 머리 돌리고 반사. 자, 이제 궁 연계해서 쓰면 되겠죠. 피하고 갑니다. 쓰고 이렇게 오케이.
고집 공격합니다.
자, 20% 얼마 남았어요 진짜. 반사. 포악한 돌파는 마중. 그렇죠. 자, 지금 보면 광폭화가 떴죠. 이게 방어력하고 딜이 높아지는 거예요. 보스몹이 이렇게 뜨죠.
성지를 침범한 자에게
근데 지금 어차피 이제 16% 정도 남아서 가능하니까 계속 하는 겁니다.
고제큐 목표 확인. 공격합니다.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요 또. 요 정도에서 뜨는 거는 뭐 희생이 있더라도 어떻게든 또 되니까 꾸역꾸역 하는 거죠. 자, 반사, 직결. 자, 포악한 돌파니까 기다려줬다가 지금 이때부터는 컨트롤 굉장히 신경 써야 됩니다. 탱을 내주고 딜러 살려야죠.
목표 확인. 공격합니다.
오케이. 다 돼갑니다. 반사 피하고. 그렇죠. 마지막까지 집중. 직결 풀었다가 다시 직결해서 당기는 모습.
성지를 침범한 자에게
죽어도 돼요. 얼마 안 남았어요. 별배 까고. 그렇지. 이렇게 이제 깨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팀 전투력, 이 추천 팀 전투력보다 높아서 안전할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넉넉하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저도 이거 뭐 몇 판 돌렸던 거예요, 사실.
꽤나 1시간 이상 했던 것 같은데 계속 될 것 같은데 안 깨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제 광폭화도 진행될 정도니까 이제 딜로스 없애고 궁을 연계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제 가장 좋은 거는 딜러 궁은 같이 쓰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4개 다 비슷하게 쳤다라고 하면 그냥 빨리 하나를 써서 소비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힐러는 공격력 올려주는 거고 뭐 탱커는 이제 방어력 깎아주는 건데 둘 다 거의 뭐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같이 쓰고 또 채워서 같이 모이는 거는 같이 쓰면 되고 좀 기다리더라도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 30% 이상씩 더 딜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고요. 물론 이걸 이제 컨트롤하면서 살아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이제 베스트라서 뭐 그렇게 하시는 게 뭐 제일 좋긴 좋죠. 어쨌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이제 트리스탄 깨고 즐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